안녕하십니까. 치의신보 전수환 기자입니다. 오는 십일월부터 치과 근관치료 급여 기준이 개선돼 회원들이 근관치료에 더 매진하는 데 동기부여가 기대됩니다. 이와 관련 권태훈 치협 보험이사님을 모시고 바뀌는 제도와 그 의의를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권태훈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번 근관치료 급여 기준이 개선되기까지 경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경과 설명 전에 먼저 치의신보티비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예, 이미 언론에 많이 보도되었지만 다시 한번 치과 근관치료 급여 기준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 년 제십칠 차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의결하고 행정예고 상태인 치과 근관치료 관련 급여 기준 개선은 국민 모두가 자연치아의 중요성을 인식 고취시키고 새로운 국민 구강건강 증진을 위한 첫걸음이며 나아가 국민 삶의 질을 향상에 크게 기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의료보험 도입 시 치과 의료정책은 치과 보철 등 비급여 수가에 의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치과 분야 건강보험 항목은 터무니없이 낮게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치아 보존치료의 필수적인 근관치료 분야가 저평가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획기적으로 근관치료 단위를 일치당에서 근관당으로 변경하였고 이천구 년도에는 타 진료과와 비교하여 저평가된 근관치료 상대가치 점수 의사 업무량에 대해 상, 상향 조정의 필요성이 대두되어 협회의 상대가치 개정 소위원회에서 적극 논의를 거쳐 일부 항목에 대하여 근관치료 수가 개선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근관치료 과정이 과거와 비교하여 술식이 정교하고 정교해지면서 난이도가 높은 치아까지 적응증이 확대되었으며 이에 치료 후 치아의 수명을 더욱 길게 하기 위하여 수차례 급여 기준 개선을 요청하였으나 검토 과정에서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다빈도 항목으로 건강보험 재정 소요가 많아 빈번히 정책에 반영되지 못하였습니다.
상대가치 점수 제도하에서 근관치료 수가 개선의 한계가 있어 협회 보험위원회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근관치료 적정 수가 개발을 위한 연구를, 여-, 연구의 영역을 대한치과보존학회, 대한치과 근관치료학회에 공동으로 의뢰하였고, 그 보고서를 기초로 정부, 국회, 시민사회단체 등에게 급여기준 개선의 필요성을 적극 강조하여 이번 급여기준 개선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연치아를 오래 보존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한 대한치과보존학회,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 자연치아 살리기 운동본부, 치협의 전인집행부 등 치과계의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으로 근관치료 급여 기준 개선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본, 근본 근관치료 급여 기준이 개선되기까지의 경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럼 다음은 구체적으로 바뀌게 되는 급여 기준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근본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정확한 근관장 길이 측정을 위한 근관장 측정 검사를 치료기관 중 근관당 삼 회 이내에 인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근관 내 충전물의 공간 확보를 위하여 근관 치료기간 중 근관 성형을, 근관 성형을 근관당 이 회 이내로 인정하였고, 마지막으로 발수 또한 근관 내 기존 충전물을 제거한 당일 근관와동 형성을 인정하였고, 즉 난이도가 높은 재근관 치료에서 근관와동 형성을 인정 신설하였습니다. 이번 건강보험 급여기준 개선은 건강보험 행위 급여 비급여 목록표 및 급여 상대가치 점수, 요양급여의 적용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세부, 세부사항 일부 개정을 통하여 십일월 진료분부터 시행될 예정이며, 시행 이후 점검을 통하여 필요시 급여 기준을 조정, 검토, 보완할 예정입니다.
예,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끝으로 이 바뀐 근관치료 급여 기준의 의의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동안 행위 급여 비급여 목록 및 급여 상대가치 점수의 의료행위 주 사항으로 운영되던 산정 횟수를 요양급여의 적용 기준 및 방법에 관한 세부 사항으로 변경하여 향후 급여 기준 개선이 탄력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점 또한 매우 의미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 근관치료 급여, 화-, 급여 기준 확대는 순증으로 정부에서 건강보험공단 부담금이 약 사백억 원으로 추계하였으며 이를 환산지수 조정, 종별 가산 등을 반영하면은 약 육백억 원으로 예상되어 진료 패턴 및 빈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수가 인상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수가 인상 일 점 오 퍼센트에 가산하면 약 삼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치과 분야에 추가 투입되는 건강보험 재정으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개원가의 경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앞으로도 현미경, 초음파 기구 등을 이용한 신의료기술 개발과 급변하는 의료 환경의 난이도 등을 탄력적으로 반영한 합리적인 급여 기준 개선을 위해 관련 학회와 함께 계속 노력할 예정입니다. 저희 이상훈 협회장님 이하 제삼십일 대 대한치과의사협회 집행부는 기대수명의 증가로 인구의 고령화와 더불어 노년기에 장기간의 질병으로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으며 이로 인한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인 부담이 증가되고 있는 실정을 감안하여 지속적으로 국민 구강건강 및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노력이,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치과 건강보험 확대 등 보장성 확대 등을 통해 다양한 정책적인 성과를 이끌어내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자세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치의신보티비 오 분 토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